한 중년 남성의 성찰. 시간의 무게 앞에서 쉰을 넘긴 나이에 나다니엘 호손의 주홍글씨를 다시 읽는다는 것은 젊은 시절 단순히 문학작품으로 받아들였던 이야기가 삶의 무게를 지닌 현실로 다가오는 경험이다. 헤스터 프린의 가슴에 새겨진 주홍글씨 어는 더 이상 17세기 청교도 사회의 엄격한 도덕률을 상징하는 문학적 장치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어떤 형태로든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보이지 않는 낙인의 은유가 되었다. 현대 사회는 겉보기에 관용적이고 개방적인 듯하지만 여전히 수많은 주홍글씨들이 존재한다. 다만 그것들이 가슴에 새겨진 붉은 글자가 아닐 뿐이다. 때로는 학력이, 때로는 출신 지역이, 때로는 직업이, 때로는 나이가 그 역할을 한다. 5년여간 행정사로 일하며 만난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도 이런 현대판 주홍글씨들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었다. 죄와 벌, 그리고 은밀한 고백. 딤즈데일 목사의 내적 갈등은 현대를 살아가는 중년 남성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그는 사회적으로는 존경받는 성직자였지만 내면에서는 죄책감과 위선에 시달렸다. 이는 사회적 역할과 개인적 진실 사이에서 고민하는 모든 이들의 모습이기도 하다. 행정 업무를 처리하며 마주하게 되는 하도급 분쟁이나 산업재해 사건들 속에서 나는 종종 딤즈데일과 같은 내적 갈등을 경험하는 당사자들을 만나게 된다. 겉으로는 당당하고 떳떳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것은 아닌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닌지 자문하는 이들 말이다. 딤즈데일의 고뇌는 바로 이런 현대인들의 은밀한 자기 성찰과 맞닿아 있다. 복수의 덫에서 벗어나기. 칠링워스라는 인물은 복수심이 한 인간을 어떻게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극명한 사례다. 그는 자신이 받은 상처에 매몰되어 다른 이를 괴롭히는 것으로 삶의 의미를 찾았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 자신이 가장 큰 희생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 중년에 접어들며 돌이켜보니 젊은 시절의 나 역시 때로는 칠링워스와 같았던 것 같다. 누군가의 부당한 대우나 배신에 분노하며 그들에 대한 원망을 품고 살았던 시기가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은 것은 복수심이나 원망을 품고 사는 것이 결국 자신만을 좀먹는다는 진실이었다. 하도급 분쟁 업무를 하다 보면 서로를 향한 원망과 불신으로 얽힌 사건들을 자주 접하게 된다. 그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다스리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임을 체감한다. 펄 순수함의 역설. 펄이라는 인물은 주홍글씨에서 가장 복합적인 존재다. 그녀는 죄의 결과물이면서 동시에 순수함 그 자체다. 사회가 부정한 관계의 산물이라고 낙인 찍었지만 작품 속에서 가장 진실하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그려진다.
이는 현대사회에서도 중요한 시사점을 준다. 우리는 종종 출생이나 배경, 과거의 실수에 따라 사람을 판단하곤 한다. 하지만 펄의 존재는 그런 선입견이 얼마나 부당한지를 보여준다. 한 개인의 가치는 그 사람의 출생이나 환경이 아니라 그 자체로 존재하는 고유한 존재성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헤스터의 침묵과 현대적 용기. 헤스터 프린은 주홍글씨의 진정한 영웅이다. 그녀는 사회의 비난과 낙인을 감내하면서도 자신의 존재를 포기하지 않았다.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단순히 피해자로 머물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며 살아갔다는 점이다. 헤스터의 침묵은 때로는 답답함을 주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깊은 지혜를 보여준다. 그녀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지 않았다. 딤즈데일의 이름을 밝혀 자신의 고통을 덜 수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는 진정한 품격과 성숙함을 보여주는 선택이었다. 현대를 살아가는 중년 남성으로서 헤스터의 이런 태도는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킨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잘못을 변명하거나 다른 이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한다. 하지만 진정한 성숙함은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면서도 그것이 다른 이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하는 지혜에 있다. 사회적 낙인과 개인의 존재. 주홍글씨가 현대에도 유효한 이유는 사회적 낙인과 개인의 존재 가치 사이의 긴장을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헤스터의 주홍글씨는 시간이 지나면서 간통어덜터리의 어에서 천사의 인절의 어로, 유능함의 이벌의 어로 의미가 변화한다. 이는 한 개인의 가치가 사회의 판단에 의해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과 선택에 의해 새롭게 정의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행정사로 일하며 접하는 다양한 분쟁들 속에서도 이런 변화의 가능성을 목격한다. 과거의 실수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시간과 노력을 통해 새로운 평가를 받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된다. 공정거래나 산업안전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다. 과거에 위반 사례가 있다고 해서 그 기업이나 개인이 영원히 신뢰할 수 없는 존재로 낙인 찍히는 것이 아니라 개선의 노력과 실제 변화를 통해 새로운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중년의 성찰과 용서. 쉰을 넘긴 나이에 주홍글씨를 읽으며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은 용서에 대한 이해다. 젊은 시절에는 용서를 나약함이나 포기로 여겼던 적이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용서가 가장 강력한 힘임을 안다. 헤스터가 보여준 용서는 단순한 관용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모두 구원하는 적극적인 사랑의 행위였다. 행정 업무를 하다 보면 갈등 상황에서 서로를 용서하지 못해 더 큰 손실을 입는 경우들을 자주 본다. 하도급 분쟁에서도 산업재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다.
법적 해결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당사자들 간의 진정한 소통과 이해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는 경우가 있다. 현대판 주홍글씨를 넘어서 주홍글씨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다. 우리는 모두 어떤 형태의 낙인을 치고 살아간다. 때로는 타인이 붙인 것이고 때로는 자신이 스스로에게 부여한 것이다. 중요한 것은 그 낙인에 갇혀 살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넘어서서 새로운 의미를 창조할 것인가 하는 선택이다. 헤스터가 보여준 것처럼 우리는 사회의 판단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것에 완전히 종속될 필요도 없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면서 동시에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될 수 있다. 주홍글씨를 넘어선 삶. 호손은 주홍글씨를 통해 인간의 죄와 구원, 사회적 압박과 개인적 자유, 복수와 용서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제시했다. 이 작품이 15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읽히는 이유는 이런 주제들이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보편적 경험이기 때문이다. 중년에 접어들며 깨닫는 것은 완벽한 인간은 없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하고 때로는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기도 한다. 중요한 것은 그런 불완전함을 인정하면서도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헤스터처럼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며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주홍글씨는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어떤 글자를 가슴에 새기고 살 것인가? 사회가 강요하는 낙인의 글자인가? 아니면 자신이 선택한 의미의 글자인가? 그리고 그 글자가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드러내는 흉터인가? 아니면 미래를 향한 희망의 상징인가? 쉰을 넘긴 나이에 이런 질문들과 마주하며 나는 헤스터 프린처럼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과거의 실수나 사회의 판단에 매이지 않으면서도 그것들을 완전히 무시하지도 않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면서도 다른 이들에게 따뜻함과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말이다. 그것이 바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주홍글씨로부터 배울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교훈이 아닐까.